결혼 전에 아내랑 연애할 때 보통은 제가 아내의 직장 앞으로 가서 기다리는 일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어, 언제까지 보기로 약속했는데 늘 정시에 오는 때는 참 드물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 좀 음, 많이 기다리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차를 가지고 가면 주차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랫동안 주차를 해도 괜찮을 만한 곳을 찾습니다. 아, 그래서 찾아서 그곳에 주차를 하고 좀 쉬려는 그런 마음에 의자를 뒤로 젖히고 또 좀 다 갑갑하니까 창문을 살짝 열어놓고 쉬려고 하는데 갑자기 어, 좀 좋지 않은 냄새가 좀 올라오는, 역한 냄새가 이렇게 올라오는 것을 어, 느꼈습니다. 뭐지? 라는 생각에 문을 열고 보니까 어딜까요? 하수구, 예, 하수구 뚜껑 있는 곳에 제가 주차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아, 창문을 닫는 방법도 있겠지만 아니죠. 그래도, 그래도 계속 갑갑하니까 조금 더 어, 깨끗한 곳으로 옮겨서 주차하고 거기서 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냄새가 나고 불쾌한 곳에서 옮기는 것은 우리 사, 우리의 주차 문제만은 아닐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떠하냐에 따라서 향기로운 삶이 되고 깨끗한 삶이 되기도 하지만 불쾌한 냄새를 풍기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삶의 자리를 바꾸어야 하는 경우가 분명히 생겨납니다. 오늘 성도의 삶의 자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과연 나의 삶의 자리는 어떠한가 한번 점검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자리로 바꾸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의 삶의 자리 첫 번째는 성도의 삶에도 부정한 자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에 너희가 이를 때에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을 발생하게 하거든. 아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기업으로 약속하신 땅 가나안은 거룩한 땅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그 거룩한 땅에 들어가 살 때에 나병과 같은 부정한 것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시사해 주고 있습니다. 거룩한 땅이니 그 땅 모든 것들이 다 거룩하다라고 우리는 기대할 수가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근데 다만 가나안이 거룩하게 된 것은, 거룩한 땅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거룩한 하나님께서 그 땅을 구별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기 때문이지 결코 그 땅 자체가 거룩해서가 아닙니다. 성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을 받고 거룩한 백성이 되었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곳은 죄로 오염된 세상이기 때문에 부정한 것이 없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까지 거룩하고 좋은 일로만 채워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에게도 고난이 있고 시험이 있고 넘어지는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가 당하는 고난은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흔히 쓰는 표현처럼 운이 나빠서, 재수가 없어서 안 좋은 일이 생겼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야고보서에서는 성도의 고난이 우리의 욕망 때문에 발생한 것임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특히 야고보에서 전하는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시련, 고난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가 시련과 고난을 당하는 것은 자기의 욕심 때문이라고 야고보, 야고보서에서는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욕심은 악한 욕심을 말합니다. 그러한 욕심이 자라나서 죄를 짓게 되고 그 죄의 결과 어떻게 된다고요? 사망으로 연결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죄를 지은 즉시 우리가 바로 죽지는 않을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그러지만 죽음과 같은 시련과 고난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야고보서에서 전해주는 바로 고난의 원인입니다. 한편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기 위해 허락하신다라는 것을 아브라함과 욥에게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테스트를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밝혀주신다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는 여호와 이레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보시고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그런 분으로서 아브라함에게 드러내셨습니다. 또한 욥에게는 창조주요 모든 일을 주관하는 분으로서 하나님을 드러내신 것이죠. 사실 오늘 본문에서도 역시 이러한 하나님의 주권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삼십사 절에서 나병 색점을 발생하게 하거든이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발생되거든이 아니라 발생하게 하거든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병 색점은 우연히 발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나병 색점이 생기게 하시는 주체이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거주하는 공간에 나병 색점, 다른 말로 나병 곰팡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이런 나병 곰팡이가 발생하게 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 그 집을 주관하고 계심을 알려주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집까지 성결하게 지켜야 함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이죠. 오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하셨듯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 위해서는 그 전에 깨끗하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그런 가정, 그런 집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집 또한 성결하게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거주하는 집에 나병 곰팡이가 생기게 하시듯 하나님께서 성도의 삶, 성도의 가정의 삶에도 고난과 시련이 있게 하심으로써 당신의 백성을 테스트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감당하지 못할 테스트는 하지 않으신다라고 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이 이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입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가 감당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않으신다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우리가 감당할 시험만 주신다라는 것이죠. 쓰러진 김에 엎드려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의 저자 신재용 목사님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과 관련해서 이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주신다는 건 내 능력으로 감당할 만큼 주신다는 게 아니다. 하나님이 감당할 만큼 주신다는 것이다. 여기서 포인트는 하나님이 감당할 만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내 능력으로 감당할 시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책에서는 이렇게 전해줍니다. 피할 길은 탁월한 방법과 놀라운 기적을 만나는 길이 아니다. 피할 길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피할 길은 오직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내가 만난 테스트는 내 능력으로 감당할 시험이 아니라 하나님께 피함으로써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피한 성도에게 감당하지 못할 시험, 감당하지 못할 테스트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나로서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로서는 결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삶의 자리를 할지라도 부정한 일이 분명히 있을 것인데, 죄를 짓고 넘어지는 일이 분명히 있을 것인데, 고난이 있고 시련이 있을 것인데, 그때 에이 재수 없어 라고 짜증낼 것도 아니고, 인생의, 인생을 그냥 절망으로 해석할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내 힘으로 한번 해봐야지 그렇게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하셨습니다. 목이 곧고 교만한 백성은 패망한다라고 잠언 이십구 장에서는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린 다만 겸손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약함을 강하게 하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감으로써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부정적인 요소들, 넘어지고 쓰러지고 죄를 짓고 하는 고난의 시련, 고난과 시련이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의 삶의 자리 두 번째는요, 성도의 삶의 자리는 거룩한 다른 삶으로 대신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레위기 십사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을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명령하여 색점 있는 돌을 빼내어 성밖 부정한 곳에 버리게 하고 또 집안 사방을 긁게 하고 그 긁은 흙을 성밖 부정한 곳에 쏟아 버리게 할 것이요, 그들은 다른 돌로 그 돌을 대신하며 다른 흙으로 집에 바를지니라. 아멘. 제가 제주도에 있을 때에 귤을 직거래 하시는 성도님들이 택배를 보낼 때 그냥 안에 귤만 넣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종이를 넣는데요. 그 안에는 귤을 오래 보관하고 맛있게 먹는 법 해가지고 몇 가지를 적어서 보내는 걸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 중 하나가 무엇이냐면, 귤을 받은 즉시 뒤집으세요. 그리고 열고 밑에 깔려진 깨진 귤, 상처난 귤을 먼저 버려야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라고 표현이 돼 있었습니다. 귤은 약해서, 약해 있는 귤은 어때요? 택배가 이렇게 가는 동안 또 어디 부딪히고 해서 밑에 있는 것이 자꾸 찍히고 상처가 납니다. 심지어 그 사이에 곰팡이도 생깁니다. 그래서 상자를 뒤집어서 아래에 눌린 귤, 상한 귤을 얼른 빼내야 합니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옆에 있는 다른 귤까지 썩게 되고 오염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가 정착할 가나안 땅에서의 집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 집에 하나님께서 나균 곰팡이가 생겨나게 할 텐데 그것을 조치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상처나고 깨지고 곰팡이 난 귤을 빼내듯이 나병 곰팡이가 생긴 돌을 빼내라고 하십니다. 흙이라면 나병 곰팡이를 긁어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다른 깨끗한 돌로 대신하고 다른 깨끗한 흙을 거기에 바르라고 하십니다. 성도 삶 역시 그렇습니다. 성도의 삶에 부정한 것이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는 정결하지 못한 삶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겠지요. 죄를 짓고 실수하고 신앙적으로 넘어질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 그냥 방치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게 되고 그냥 내버려 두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다가는 모든 삶이 망가지게 되고 심지어 다른 가족 공동체, 다른 교회 공동체까지 전염시키게 된다라는 것이죠. 각자의 삶의 자리를 돌아보십시오. 죄를 짓는 부정한 습관이 있지 않습니까? 죄를 짓게 하는 어떠한 물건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 것이 있다라면 모두 빼내고 모두 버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부정한 삶의 습관은 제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깨끗한 삶, 거룩한 삶으로 대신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도 바울은 옛 습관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이 이거를 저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우리의 욕심대로 살아가는 그런 옛 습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 의와 진리의 거룩한 말씀을 살아내는 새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정결하게 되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을 보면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그 삶에 있어서 완전한 거룩한 삶으로 살아내지 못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산다라는 것은 서로 다른 문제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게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고 우리에게 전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만으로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레위기에서도 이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레위기를 요약하고 또 요약해서 한 단어로 말하라면 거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구별, 다른 것과 구별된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레위기는 이 거룩을 또한 두 가지로 전해줍니다. 레위기 일 장에서 십 장까지는 첫 번째로 제사를 통한 거룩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제사법을 소개하면서 그 제사 규례를 지키면서 우리가 죄를 짓지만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죠. 또한 레위기 십일 장 이후의 말씀을 보면요, 삶을 통해서 거룩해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거룩한 규례를 지켜나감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에스라 성경대학원 대학교의 김덕중 교수는 레위기를 주석하면서 두 권을 주석, 아, 저술하였는데요. 그 하나의 제목은 거룩, 성소에서 만나는 거룩하신 하나님이라고 지었습니다. 성소에 가서 제사장을 통해서 우리가 지은 죄를 정결케, 성결케, 거룩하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머지 한 권은 거룩, 삶 속에서 만나는 거룩하신 하나님이라고 그 책 제목을 붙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규례를 지킴으로써 역시 삶이, 삶을 통해서 거룩해진다라는 것이죠. 책 제목을 통해서라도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레위기가 두 가지 거룩을 전해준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성도가 된 것은 바로 제사를 통해서 거룩하게 된 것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레위기는 여기만 전해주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이렇게 제사를 열심히 드려라 라고만 전해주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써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한다, 그렇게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삶 속에서 거룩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거룩은 이렇게 두 개의 날개가 함께 어우러질 때 온전한 거룩이라고 우리에게 레위기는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때론 내 욕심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과 말씀을 따르려는 믿음 사이에서 갈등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넘어지기도 할 것입니다. 실수하기도 할 것입니다. 세상 가치관을 보면서 와, 저거 하면, 저거 가지면 정말 좋겠다라고 하면서 달콤한 유혹에 흔들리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은 포도나무 비유입니다. 그래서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도 역시 예수님께 붙어 예수님과 연합하여서 예수님께 속한 자로서 그 신앙의 열매를 맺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포도나무에 감이 열리겠습니까? 포도나무에 귤이 열리겠습니까? 사과가 열리겠습니까? 포도나무이기에 포도가 열리듯이 우리가 예수께 속하였기 때문에 의와 진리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성도는 예수님 냄새가 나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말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어? 교회 다니는 사람인 것 같다라는 그런 추측도 분명히 말은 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 냄새가 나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부정한 냄새를 풍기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자기를 자랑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예수님을 자랑합니다. 세상은 자기의 재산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세상은 외모를 자랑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예수님의 성품을 자랑합니다. 세상은 강한 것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과연 여러분은 무엇을 자랑합니까? 과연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어떤 냄새를 풍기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나의 삶의 자리에 세상의 가치관으로 채워져 있다라면 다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의 가치관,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대신해야 된다, 바꿔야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하고 성령을 의지함으로써 우리의 삶의 자리를 거룩한 삶으로 대신하고 거룩한 삶으로 채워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버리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채워 넣을 수 있는 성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공용 화장실에 가서 한 번쯤은 이런 문구를 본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습니다. 성도의 삶도 그렇습니다. 거룩한 사람은 머문 곳이 거룩합니다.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신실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거룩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뭐라고 하든 거룩한 말씀을 지켜나가며 순결한 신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삶의 자리를 거룩하게 하고 나아가 삶의 현장을 또 그리스도의 말씀을 살아내며 거룩함으로 물들어가는 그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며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